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은 와, 코로나 증시가 그냥 끝났어요. 이제 코로나 종식됐다 라고 할 만큼 지수가 미사일을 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어제 미국 장에서, 잠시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어제 미국 장이 거의 이 점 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 이유가 미국 뉴스에서 미국 제약업체 쪽에서 임상, 코로나 임상 실험을 했는데 이게 하여튼 좋게 결과가 나왔다네요. 그래서 이렇게 전고점인 구천사백 포인트, 나스닥 구천사백 포인트를 뚫어주고 상단 쪽에서 마감했죠. 그리고 나서 오늘도 계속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점 오 퍼센트 마감한, 미국 지수가 이 점 오 퍼센트 마감한 덕분에 저희 지수도 코스피가 이 퍼센트 이상 급등한 상태에서 장을 시작했어요. 어, 저도 보고 아, 진짜 코로나 끝난 건가? 라고 생각될 정도로 지수가 계속 강했습니다. 자, 그런데 코스닥은 보시면 초반에는 안 좋았어요. 그러다가 계속 오르긴 했는데 초반, 처음에는 코스닥이 계속 상승하면서 코스피는 부진하더니 이제는 역전이 됐죠. 코스피가 이 퍼센트 급등, 코스닥은 뭐 마이너스에서 영 점 팔 퍼센트까지 오르긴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종목 전보다는 종목 설명하기 전에 지수를 먼저 말씀드리는데요. 지금 전체 넓은 숲을 봐야지 지금 종목만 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주식을 잘 하려면 무조건 코스피, 코스닥, 저희 한국 지수를 넓게 봐야, 넓게 보고 아, 지금 상승 추세인 것 같다 생각하에 종목을 들어가는 게 우선입니다. 아무리 그 종목이 좋다 하더라도 저희 지수가 이렇게 하락장에 들어서면 오르는 것도 조금밖에 안 오르고 올라갈 종목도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지수부터 항상 체크하시고 시황도 체크하시고 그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선정이죠. 자, 그래서 오늘 주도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sk바이오랜드. 자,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추격 매수는 절대 안 된다고. 자, 근데 지금 오르긴 올랐습니다. 그리고 시, 마이너스, 아, 십칠 퍼센트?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자, 그 이유가 추격 매수가 왜 안 되냐?
자, 보시면 어제 만약에 이제 종가에 들어갔다. 그럼 거의 지금 마이너스 엄청 뺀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 봉만 마이너스 오 퍼센트, 거의 한 시간도 안 돼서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거 버티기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조정을 주고 이 종가 삼만 팔천사백오십 원을 지켜줄 것 같으면 저는 분명 들어가라, 들어가라고 했었거든요. 자, 보시면 장 시작하자마자 칠, 팔 퍼센트 떨굽니다. 그러면서 여기 시가를 가려다가 또 떨어뜨려요. 떨어뜨리고 다시 여기 오일선을 지-, 꼭 오일선 때문에 지지된 건 아니에요. 그냥 이쪽 구간이 지지 구간이어서 된 거지 이동평균선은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 다시 위로 올라오고 있죠. 올라오면서 시가인 삼만 팔천육백 원, 삼만 팔천육백 원을 뚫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봉에 삼만 팔천육백 원을 지켜주죠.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이건 단타나 뭐 어떻게 보면 스윙 투자나 똑같아요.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지 절대 그 밑에가 매수 타이밍은 아닙니다. 뭐 밑에가 매수 타이밍이어도 되긴 하는데 여기서 더 떨어지면 뭐 방법이 없는 거잖아요. 충분히 안전하다고 하는 자리에 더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파는 게 저는 훨씬 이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여기서 했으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욕심대로 그냥 조금씩 먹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뒤로 고점을 찍고 보시면 고점을, 고점을 찍고 계속 내려오죠. 그리고 장 끝날 때까지 계속 내려왔네요. 그렇다고 이 주식이 절대 죽은 건 아닙니다. 자, 우선 거래량도 정말 많이 터졌고 보시면 우선 양봉을 마감하고 전날 고점을 지켜줬어요. 그렇다면 이건 아직도 상방 추세고 먹을 게 더 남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SK바이오랜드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정말 매매하기 좋습니다. 손절 라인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보면 이 고가를 안 지켜주면 뭐 일 차 손절, 그리고 오늘의 저점을 안 지켜주면 이 차 손절, 그리고 그 전고점 안 지켜주면 삼 차 손절, 이렇게 손절 라인이 딱딱 정해져 있는 주식이 매매하기가 정말 편해요. 제가 아까 매수 타점 말씀드린 건 뭐 그 라인을 지켜줄 때마다 매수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수급도 좋습니다. 뭐 외국인 들어왔고요. 기관이 나갔긴 하지만 외국인은 들어갔습니다. 중요한 건 거래량이 많다는 거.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입니다. 자, 셀트리온헬스케어. 자, 이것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죽은 종목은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 상한가 고점인 팔만 구천칠백 원을 깼다가 다시 올라와주고 있죠. 이게 뭐냐면 나는 아직 떨어질 주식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거거든요. 지금 종목 자체가, 차트가 말해주기를. 이게 정말 안 좋은 종목이었으면 분명 이 고점을 지켜주지 않고 그 밑에서 종가를 마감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아직 살아있다. 만약에 이 종목이 죽은 거라면 이렇게 뭐 이십 일 이평선을 깨서 종가를 마감한다든지, 아니면 이 고점 팔만 구천칠백 원 고점을 안 지켜준다든지, 그러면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지금은 매수 타이밍도 많이 나왔습니다. 뭐 어제도 이 그 이 저점에서 매수 타이밍이었고, 또 이 오늘 종가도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씨젠. 자, 씨젠은 지금 정말 뭐 왔다 갔다 하죠. 우선은 오일선도 깨졌고 계속 저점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양봉을 뭐 덮는 음봉까지 나오는 순간 이거는 더 하락한다고 봐야겠죠. 우선 이 고점을 지켜주지 못한 것도 첫 번째 이유고요. 씨젠 같은 경우에 아직 매수할 시기는 아직까지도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이 아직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중요한 건 뭐 수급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뭐 외국인 조금 들어와줬고 기관이 좀 많이 빠져나갔네요. 뭐 아직까지도 충분히 뭐 상승할 여력이 있는 주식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하방, 단기간으로 볼 때는 하방으로 갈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알테오젠. 아, 알테오젠도 제가 저 밑에서 뭐 저번 주에 거래했었던 것 같은데 벌써 이만큼 올라왔네요. 전고점 돌파했고 뭐 종가도 굉장히 좋게 마감을 해줬습니다. 또 보시면, 자, 이것도 보시면, 자, 장 초반에 그 시가를 이탈하고 시가를 회복해 준 뒤에 이렇게 장 마감할 때까지 계속 올랐네요. 뭐 전형적인 상방 패턴이죠. 보시면 딱 이제 계속 올리겠다, 그죠? 딱 봐도 추세가 상방이 확실하고 계속 전고점을 돌파할 것 같습니다. 우선 차 이거 수급도 너무 좋아요. 외국인이 들어와주고 거래량도 일정량 많이 터져줬습니다. 세네 배 터졌죠. 아, 지금 너무 좋습니다. 알테오젠도. 라온시큐어 진짜 여기에 물리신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저는 이 주식을 안 봤어요. 왜냐면 보세요. 다 한 두 달 전만 해도 이게 천삼백 원짜리 주식이었어요. 근데 이게 몇 배나 올랐냐면 네 배 올랐습니다. 거의 세 배에서 네, 한 삼 점 오 배 정도 올랐어요. 근데 중요한 건 조정이 거의 없었어요. 진짜 엘리엇 파동이라고 다들 아실 거예요. 어느 정도 한 뭐 육십 퍼센트 올리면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조정을 줘야 되는데 끝도 없이 오릅니다. 두 배 올라도 조정을 한 십 퍼센트 줬나? 이백 퍼센트 올라도 십 퍼센트 주고 그거 또 올립니다. 이거는 정말 들어가기 무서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 이런 거는 진짜 뭐 이쪽에서 잡으신 분들은 정말 로또 맞은 거지, 뭐 진짜 주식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이런 종목 건드리기도 무섭습니다. 저도 당연히 이런 종목은 뭐 단타만 치지 절대 스윙으로 가져가진 않거든요. 지금도 절대 아니고, 중요한 건 이게 그 공인인증서 폐지 때문에 라온시큐어, 뭐 한국전자인증 이 주식들이 뜨는 거잖아요. 자, 보시면 이게 이십 일 날 국회에서 얘기가 나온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뉴스로. 그래서 뭐 계속 오르는 것 같은데, 자, 내일 뜹니다. 뉴스가. 뉴스가 만약에 국회에서 뉴스가 나온다, 아, 공인인증서 폐지를 하자, 그게 나오면 그 뉴스는 그냥 소멸되는 거예요. 재료가 없어진다는 거죠. 이거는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하루 전날에 이쪽에 들어간다, 이거는 정말 위험한 짓이에요. 만약에 오늘 들어갔다가 기대감으로 오른 주식인데 어차피 뭐 폐지 뭐 결정된다 이러면 올라도 별로 안 오를 거란 말이에요. 왜냐, 여기서 이까지 오른 게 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그 공인인증서 뭐 폐지가 안 된다 하면 이거는 그냥 하한가 계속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도박이라는 거예요. 지금 들어 이때쯤에 뭐 매수로 들어가신 분들은 진짜 짧게 먹고 나와야지, 길게 먹고 나온다 생각하고 들어가면 안 돼요. 아, 내일 이 공인인증서 얘기가 나오니까 내일 한, 뭐 내일 분명 상한가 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여기 종가에도 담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오른다 하더라도 그거는 정말 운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수익이 났으면. 이런 거는 아예 쳐다도 보지 마세요. 내일은. 내일은 정말 위험한 날입니다. 그리고 이거 만약에 물리신 분들은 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면, 음, 우선은 이 고가 사천오십 원 고가를 지켜주는지 봐야 돼요. 사천오십 원이 딱 기준선으로 잡으면 됩니다. 아, 사천오십 원을 못 지킨다고 생각되면 과감히 손절을 하시고, 사천오십 원을 지켜준다 생각하면 수익을 좀 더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은 어, 뭐 언제까지 오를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주식에 욕심은 안 냈으면 좋겠네요. 저는 무조건 뉴스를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는 뭐 손해 나거나 아니면 수익을 많이 보고 있는 종목이더라도 뉴스가 터지면 바로 팔아버립니다. 손절도 바로 해버리고. 저는 그래서 뉴스를 정말 싫어합니다. 뭐 이것도 내일 뭐 얘기가 나오겠죠. 이십 일에. 그러니까 한국전자인증도 보시면 똑같아요. 갭상을 띄우고, 자, 플러스 십이 퍼센트 갭상을 띄웠어요. 자, 그리고 거기서 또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올렸겠죠. 십 퍼센트 정도 더 올리고 십 퍼센트 정도 더 올리고 계속 떨어집니다. 만약에 단타로 자기가 단타 스타일이다 하면 뭐 당연히 한 보자 육천칠백 원 이쯤 지켜준다면 뭐 거의 전고점 돌파한다는 거기 때문에 뭐 전고점 돌파할 때 그때 들어가서 수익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보시면 된다고 생각하고요. 손절은 당연히 짧게 잡아야 되고, 음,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 궁금한 게 있는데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이 있는지 좀 확인을 하고 싶은데, 만약에 이 영상을 끝날 때까지 끝까지 보셨다면 댓글 한 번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